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뜻을 정한 다니엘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더스 사태가 벌어지면서 반드시 시더스는 살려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내가 해왔던 사 차 산업혁명, 처음으로 맛봤던 해피캐시 솔루션 이런 것들은 행복하고 행복한 직업으로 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런 삶을 시더스를 통해 갖고 또 이렇게 하나님은 알게 하시고 보게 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하여금 그래요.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겠다. 그런 계획 속에 인간은 창조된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래. 그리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들과 함께하며 그래요. 그들에게 복을 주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을 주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는 배경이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고 하는 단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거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하죠. 그런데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만물의 영장으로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사람은 누구든지 본 바요 들은 바요 만진 바와 같이 보고 듣고 먹고 마시는 것을 능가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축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였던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기간을 통해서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축복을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역을 마무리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은 내 아버지여 내가 이제 사역을 마치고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에게도 주어서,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처럼 아버지의 이름을 내게 준 것처럼 저들에게도 주어서 저들과도 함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예수 생명을 가진 그 성자 그분은 가는 곳곳마다 땅도 정복하고 사탄 마귀를 결박해서 쫓아내기도 하고 귀신 들린 자, 간질병자, 중풍병자, 각종 병자를 고치기도 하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직접 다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성경 자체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전개시켜 놓은 것이 성경 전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것이 또한 구원의 스토리요. 또한 다른 말로 하면 복음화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최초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을 이상헌 회장을 통해 가지고 땅의 주인이 되고 농수축산물 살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되고 세계의 으뜸이 되는 국가로 세운다가 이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 그 언약을 붙들고 그걸 조금 실천하다가 너무 축복을 많이 받다 보니까 관리를 못해가지고 이런 사건이 터진 거란 말이에요. 이와 같이 그래서 뜻을 정했던 다니엘처럼 시더스 살리기로 뜻을 정했던 저희들 똑같은 거예요. 그래 오늘 다니엘서 일 장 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왕 이스라엘의 왕족이 있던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속에서 인재로 발탁된 사람이 다니엘과 세 친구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느고 이 세 친구란 말이야. 근데 이들에게는 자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의 설 왕궁의 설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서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기 시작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인재로 발탁된 인재 교육을 받고 있을 때에 다니엘 한, 한 말이에요. 구 절에 하나 어, 뭐라 팔 절에 이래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더라. 그래 뜻을 정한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는 이 자체도 이해가 안 되고 거기 가가지고 또 포로 중에서 자기들이 인재를 뽑힌 것도 이해가 안 된 거예요. 그런데 이유를 알아서 다 다니엘을 발견한 거예요. 그 뜻을 정한, 아, 우리가 복음 전하고 세상 구원사역을 하라고 선택받은 나라가 우리나라였는데 이스라엘 나라가 복음을 놓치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강제로 노예로 포로로 잡혀와서 포로로 끌려왔구나. 포로가 되게 해진 이유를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와서 복음을 회복시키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왕들 앞에서 전 세계 여호와가 하나님의 땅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전도 선교에 여호와를 설명하라고 해서 우리를 이렇게 포로 중에 인재로 뽑혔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뜻을 정해서 왕이 주는 포도주와 진미, 고깃국을 안 먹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그래서 환관장을 통해서 그것을 허용하도록 만들어서 열흘 동안만 우리를 해봐라. 포도주와 고기 먹는 사람과 채식 중심으로 밥 먹는 사람 누가 더 건강관리를 잘하고 잘하는가, 그렇게 했어요. 여기서부터 안식일 교회에서 음식 관리하는 거, 태초의 먹거리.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날부터 하나님의 성전된 내 몸을 깨끗하게 관리하겠다 이 생각이 들어오면서부터 담배 떡 끊어졌어요. 그래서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됐다는 걸 알고 성전 관리를 한다고 해서 생각과 마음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다가 찢는 기도를 아침마다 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 저의 신앙생활 출발점이었어요. 그랬더니 그 응답을 갖다가 어떻게 나오냐? 열흘 후에 그들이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보다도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라. 늘 채식들을 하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어떤 응답이 오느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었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닫게 알더라. 그래요. 다니엘에게는 꿈까지 해석하는 게 나와요. 정말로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려고 마음을 먹고 뜻을 정하면 그때부터 학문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는데 통찰력, 분석력, 이해력, 기억력, 집중력을 딱 주는 거예요. 학문을 할 수 있는 머리, 지식을 통달할 수 있는 싹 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시켜서 현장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영력, 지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까지 딱 주는 거예요. 학습 오력과 현장 정복 오력, 오력에 오력을 더하여지면은 땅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힘이 하늘로부터 온다는 딱 알아요. 여기 딱 하나 더 줬어. 누구에게? 다니엘에게는. 뭐야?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더라. 그래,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해. 이게 보이는 거예요. 저는 광화문에 가서 집회를 하고 오면서 새로운 거를 발견하고 새로운 비전을 보고 왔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동안에 진짜로 다니엘의 뜻이 정했던 것처럼 시더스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고 시더스 살리는 걸 시작했어요. 이 시더스 살리는 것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비정상적인 기업들이 피디수첩과 함께 얻어맞고 다 죽었어. 네트워크, 방판, 직판, 뭐야? 투자회사, 펀드회사 다 엠비씨 맞고 살아난 기업 자체가 없어. 근데 살아나도록 신의 한 수를 딱 해서 이성희 변호사를 만나서 신탁을 함으로 살아난 길이 딱 만들어진 거예요. 신탁을 함으로 회장의 경영부실이 실제 전문가들 등용시키는 기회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시더스 살리는 거는 이건 기초예요. 이걸 통해서 전 분야의 전 사람을 다 살려놓는 출발점이 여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전 분야 전 사람을 살려내는 것이 계열사 살리는 거예요. 계열사 살리는 일이 지금도 막 진행돼 가고 있는 겁니다. 이래서 대한민국 경제를 갖다가 복음 경제를 싹 바꿔놓고 선교적 기업을 갖다 전 분야 전 사람을 다 이렇게 세우는 출발점, 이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고 여러분들 앞에 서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을요, 제사장 나라로 세우려고 그러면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할 것 없이 싹 다 하나님의 법으로 딱 깔아갖고 살리는 것이 다 적용이 돼야 돼요. 그걸 하려고 하면은 법조계 복음화를 위해서 뽑은 사람이 이성희 변호사. 언론이 권력이 돼서 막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를 막 치고 그래가면서 언론 플레이를 해서 여론 재판에서 박근혜까지 대통령 탄핵시켰잖아요. 이래서 언론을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뽑은 김홍근 장로. 그리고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언어 갖고 싹 다 세상을 싹 다 스트레스 천국을 이뤄갖고 다 영혼병, 사상병, 정신병, 식원병, 습관병, 오 대 질병을 내갖고 다 정신병동으로 만들어졌어요. 지난번 제주도 갔을 때 제주도 관리 사업 하는데 건물 관리인이 나와갖고 관리인 행세를 하면서 막 우리들에게 핍박을 해서 경찰까지 불러들이고 이런 일까지 벌어져서 아주 물라고라는 강아지 새끼같이 이렇게 건물 관리인이 그렇더라고요. 그런 걸 만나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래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날이 갈수록 이걸 해결하는 게 이 마약 환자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집착, 집중이 아니라 집착, 중독이 돼버리고 이러면 살인 아니면은 자살을 끝나게 만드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병과 이런 시대적인 병이 오는 거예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질병 문화를 건강 문화로 바꾸면서 참건강 전도운동을 펼치기 위해서 정말 여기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제겐 그런 사명을 줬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당당하게, 그리고 이걸 풀어가는 데 있어서 음으로 양으로 뒤에서 백그라운드가 돼서 진짜 환경과 여건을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담당하라 그래서 정길영이라고 하는 사람을 고문으로 세워서 또 이런 일을 하게 만들어. 잘 쳐다보면 여기에다 또 현장에 또 딱 서서 새롭게 또 한 사람이 등용됐는데 그 사람이 또 은태봉 목사님이에요. 이런 분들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며 선교적 기업으로, 그리고 탁 나왔던 전주본부장, 그리고 수원본부장님, 서울본부장님, 부천본부장님, 그리고 경남본부장님, 뭐 이래갖고 이분들 나와서 인사하는데 그들이 전부 선교적 기업을 세우는데 일조를 담당하는 이런 사람들 다 등용되는 걸 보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체제정비 조직을 딱 갖춰가지고 전문화, 세계화, 건강화 할 수 있는 이런 걸 딱 비전을 보고 온 것이 광화문, 그것도 경복궁이라고 하는 빛의 궁전 이런 뜻이요. 경복궁, 복의 궁전, 빛의 궁전, 경복궁. 남문, 남영남제 때 하, 빛의 궁전으로, 복의 궁전으로 들어가는 남문, 광화문, 빛의 문이었죠. 광화, 빛이 될 화자에 빛이 들어가는 문 이런 뜻이요. 거기서 동화면세점 앞에서 거기서 찬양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마어마한 비전이 다 보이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는데 빛이 들어가고 복의 궁전으로, 빛의 궁전으로 그런 그 자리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오면서 얼마나 꿈과 비전이 생겼는지 몰라요. 아마 다음번에 우리 이성희 변호사가 그걸 갖다 책대로 딱 지금 법조인 복음을 하려고 그러면 다음에 나가는 건 법무부 장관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다음 얘기고, 그런 꿈과 비전을 받고 광화문에서 만나서 빛의 궁전, 복의 궁전에 가서 그 정원 뜰에서 찬양하고, 이것이 바로 시편 구십이 편에 나와 있는 뭐라고 그래요? 십오 절 메시지가 똑같은 거예요. 구십이 편 십이 절이 바로 시더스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 나온 말이 이런 말이요. 참, 의인은 이래. 종려나무 가지 같이 번성하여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로다. 그러면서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종려나무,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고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라. 백향목 시더스란 말이야. 시더나무가 높이가 사십 미터, 둘레가 사십 미터, 뿌리가 사십 미터, 뿌리에서 높이까지는 팔십 미터가 돼버려요. 이러한 팔십 미터짜리 건물을 한번 생각해봐요. 얼마나 대단한 건가. 이런 걸 놓기를 놓고 생각합니다. 그럼 팔십 미터 하면은 정말 이 미터 칠십짜리 같으면은 참 삼십 층 높이에 삼십 층 높이. 그런 백향목까지 성장하리라. 이래놓고 그렇게 성장하는 이유는 여호와의 집에 섬겼음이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 번성하리라. 봐. 하나님의 뜰 안에 여호와의 집 이렇게 빛의 궁전, 복의 궁전, 광화, 여기 뭐야 경복궁 그 들어가는 뜰 앞에 그렇게 광화문. 참 얼마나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얼마나 진짜 중요한 장소인지 구구절절이 이런 모습을 다 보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빛의 궁전에 들어가고 정말 이 빛의 문을 통과하는 광화문을 통해서 빛의 궁정으로 들어가며 찬송하면서 진짜 하나님의 궁정으로 들어가면서 찬양했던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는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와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을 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봐요. 광화문에서 다 진짜 광화문 예배드리는 회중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걸 갖다 영상으로 다 찍어내더니 저녁 시간에 또 거기서 찬양을 또 하면서 막 찬양하는 이 모습을 봐요. 하나님이 볼 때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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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예요. 이성이 진짜 십자가의 팔복을 받은 생기를 불어넣으며 기쁨을 느끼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성희 변호사 그 사람은요, 여호와를 찬양할 때 막 그때가 쉬는 시간이고 그때가 힘을 받는 시간이고 그때가 성령 충만 받는 시간이야. 토요일 일요일 금토일에 막 찬양해갖고 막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대한민국의 제사장 나라로 세워갖고 하나님의 법을 갖다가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힘을 모읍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도 함께 진짜 찬양하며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는데 일조하고 정말 시더스를 살린 걸 기초로 해서 전 분야 전 산업을 일으켜 세우는 경제 대국의 주역으로 세워가는 행복한 부자들이 다 되는 걸 꿈꾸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